어디 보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섯 명? 왜 다섯 명?
아래쪽 내릴 것 같고 우리 근처도 내릴 것 같고.
우리 근처 한 명 내린다.
아, 씨.
옆에 큰 컨테이너에 내렸거든? 한 명?
네.
한 명 여기 내림. 한 명 빨간 핑에 내렸어.
저 새끼부터 닦아야 되나?
그래야 될 것 같은데. 친구 없이 온 거 보니까 솔코드인가? 아, 너무 오랜만이니까 컨트롤. 차로 가자. 도로로 가자. 도로, 큰 도로.
저기 안 보여.
가면 하나. 빨리 타자, 빨리 타자. 저 빨리 타자.
타자. 도선, 도선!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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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도선, 도선, 도선해, 도선해!
도끼! 오, 예.
도선해.
출발, 출발!
도선해, 도선해! <laughs> 어, 뭐야, 왜, 이거 안 부서지는 거네?
어어어. 속도가 부족해.
늦었다.
또 부족해? 어떻게, 어디로 가지? 아, 운전할 사람?
저요.
어,
나 믿어?
어, 빨리 가.
일종 보통 갑니다.
오케이, 일종 보통 확인.
어, 확인, 확인. <laughs> 빨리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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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오케이.
어, 어!
오케이. 안 죽어요, 안 죽어요.
엄마, 맞았어, 맞았어, 맞았어?
어, 와리가리. 오, 일종 보통 역시 와리가리.
<laughs>
핸들 돌리는 게 틀려.
운전 어다 진짜.
여기 털렸나, 여기?
그래서
교회?
아니야, 우리 목표는 3번 핑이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다른 데는 가지 않아.
하게 토하면 돼?
멀미 나나요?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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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전방에 차? 보이지?
어, 쟤 움직인다.
전방에 차.
쟤 따라가자.
오케이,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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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갈겨, 갈겨.
죽이자.
갈길까, 갈길까?
갈겨서 터트려.
준비, 준비. 사격 준비! 전방에 사격!
지금!
아, 것 같아. <laughs> 잠깐만.
아, 씨발. 터진다, 터진다.
아우. 나이스!
야.
나이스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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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어, 사람 있어, 사람 있어.
어디, 어디, 어디 있어, 어디 있어, 어디 있어.
뭐야. 다 죽은 거 아니었어?
죽었나?
하나 있던데?
잡았어요?
샷건 드네?
잡았어?
아, 죽었네.
다이? 컷?
미친.
Farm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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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른 파밍.
팀 왔다.
친구 같다, 친구 같다.
300 방향. 왔다. 300 왔다.
아!
<laughs> 황금미라던데?
야! 오, 오, 살았어, 살았어.
와, 어.
운전 존나 잘해. 또 온다, 또 온다. 아, 저
씨, 저 새끼 뭐야? 내 머리 위에 지나갔어.
새끼 거의.
온다, 온다, 온다.
나.
빨리 빨리 뛰어.
오케이!
나이스. <laughs>
아, 별것도 아닌겨?
아, 저게 그 말로만 듣던 황금미라던가 저게?
저거 타고 갈까?
맞아.
불나는데요?
120.
일종 보통 올라갑니다.
아, 뭐.
야, 이걸 어떻게 올라가?
<laughs>
어떻게 올라가? 야, 오른쪽으로 올라가, 오른쪽. 오른쪽 길 있잖아.
이게 왼쪽 아니야 여기는?
내가 가는 길이 곧.
어, 저 사람 아니야?
어디, 사람 어디?
저 뒤에 사람 아니야? 뭐야?
어디?
제 사람이 있는데? 도로에?
뭐야?
잠깐, 잠깐, 잠깐. 뭐야, 저 새끼. 저 새끼 뭐야?
이게 뭐야?
<laughs> 뭐야, 저 새끼.
캐.
와, 쟤 언제 저기 있어?
<laughs> 뭐야, 저거? 뭐야, 이거 버기 있는데, 버기? 이게 뭐야, 이거?
차는 왜 뒤집어졌어, 저거?
<laughs> 왜 이래? Farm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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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arming.
존나 웃기네.
<laughs>
이 새끼 시체 봐봐. <laughs>
오, 야, 삼맥 가방이야. 야, 황금고블린 감사합니다.
차 있다, 차 있다, 차 있다.
어, 차. 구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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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했다. 차 구했다, 차 구했다, 차 구했어, 차 구했어.
아니.
도로로 뛰어야 돼 우리.
나 같은 새끼가 없나 보다. 나는 내가 자기장 못 들어갈 것 같으면 근처 밖에 다 터뜨리고 다니는.
헐. 헐.
차 구했어, 차 구했어.
총 쏜다, 총 쏜다.
타, 타, 타. 너가 운전해, 너가 운전해, 너가 운전해.
내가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일종 보통 갑니다. <laughs>
졸라 졸라 재밌는 파티다.
조졌다.
끼고 싶다.
일총부터 조졌다.
여기서 사람 봤거든?
아, 이거 낙사 안 하겠지? 높아요? 밑에서 봤을 때?
네, 높아요.
아, 그렇구나.
근데 그거 어떻게 가지?
뭘?
우리가 내려감.
아, 어차피 1단계 자기장이라서 안 아픔. 천천히 오세요.
오케이. 일단 드링크 빨아.
아, 너 뒤로, 야, 뒤로, 위로 올라가. 왼쪽으로 올라가자. 야, 왼쪽으로 올라가, 너.
회원님 여기 지옥이야. 여기 오지마.
왼쪽 돌아서 올라가.
나 갇혔어.
거기.
기다려. 거기 딱 기다려.
아, 벌처컨 온다, 벌처컨 온다.
됐다 됐다. 왔다 왔다 왔다.
왔다 왔다 왔다.
왔다.
잉잉잉잉잉잉잉.
<laughs> 이놈들.
이거 왼쪽 돌아서 올라가자.
오케이.
아면이 돼 이거 아닌가? 저 너무 높잖아.
아니야, 나, 야, 야.
떨어질 거야?
악창은 산 타는 민족이랬어.
페레 내려온다.
오.
페레 한 명 내려온다.
<laughs>
오졌다, 페레.
오졌다 오졌다. 내려와 데려가 데려가.
아, 이걸 못 내려갑니까?
일단 우리
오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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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오, 역시.
기다려. 야, 드링크 하나 빨자. 드링크 기다리는 동안 드링크 하나 빨자.
야, 야, 각 좀 보고.
산악의 민족.
요즘
아, 여러분, 무역 한두 번 해보는 게
갑니다, 갑니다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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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, 가자, 가자.
핑 한 번만 찍어주세요.
어디로 가지? 어디로 가지?
일단 들어가 일단 들어가 일단 들어가.
일단 들어가, 일단 들어가.
<laughs> 일단 들어가 일단 들어가. 여기 여기
아, 운전 좀 잘해봐요.
네.
<laughs> 나 혼자 계속 울리잖아.
여기 여기 여기.
편안한, 편안한 승차감.
일로 갈까? 일로 갈까? 일로 갈까?
그러자 그러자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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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2번지 2번 2번 2번.
네.
2번 찍으로, 2번 찍.
님들 배그는 아키랑 틀려서 높은 데서 떨어지면 아파요.
산 좀 탈게요. 아, 아, 아!
어떻게 피면 돼. 물러서게 하면 돼요. 떨어지기 전에.
불렀어.
<laughs>
이상해.
<laughs>
간다.
저기서 사람 만날 것 같아.
올라가 올라가.
준아 빼꼼으로 쳐다.
갈 수 있어.
할 수 있어.
여기 앞에 낭떨어진데? 왼쪽으로 가야 돼요.
아, 그래요?
네, 여기 바로 앞에 낭떨어지.
왜요? 물러서기 해요?
자,
차는 물러서기가 안 되는 걸.
쫄, 쫄, 쫄,
들어가자.
살려줘! 살려줘!
들어왔다, 들어왔다.
쫄? 야, 이쪽부터!
아이 씨발.
아!
아이 씨발.
아씨. 아, 뼈 부러졌어.
나 내 다리. 아,
오케이, 오케이.
여기, 여기, 여기?
일단 들어가 일단 들어가.
숨 좀 쉬자, 우리.
아, 이 사람들 물러서기를 너무 높은 데서 하셨네. 낮게 해서 해야지.
드리프트 한번 해주고.
S방향 언덕 넘어가 총소리 들렸어요?
차 갈아탈까? 우리 이거 너무 오프칸데.
아, 잠깐만.
아니, 님들 오픈카 하루 이틀 타는 거 아니잖아. 맨날 오픈카.
자, 내려서 존버 탑시다.
참 광활한 데서 존버 타자고 하시네.
뭐라고?
<laughs>
차.
차소리 차소리.
소리.
야, 320
320방향 차 소리.
여기로 내려온다.
320.
이거 타고 내려온다. 이거 타고 내려온다.
이거 타 이거 탄다 이거 탄다 이거 탄다 이거 탄다.
오, 씨, 뭐야?
<laughs> 미친 존나 불안해.
<laughs> 뭐야 이거.
뭐하는 새끼지 얘네?
개웃기네.
야, 조끼도 새 거야.
님들 뭐가 그렇게 웃김?
조끼도 새 거야.
아니 어떤 새끼들이 차 타고 점프했는데 그거 터졌어 차가.
야, 나 정찬 나 개머리판, 개머리판.
갓겜이다 이거.
아, 님들이 쏘지도 않았는데 그냥 터짐?
그냥 지들이 터졌어 공중에서.
그냥 터짐?
아, 개머리판? 응.
뭐 했는데 공중에서 터진 거지?
모름 혼자 터짐.
뭐야, 이 공짜는?
<laughs> 아, 삼렙 가방이잖아, 이거.
살아있는 4인 보급인가?
아씨.
완전 꿀통이잖아.
아, 개웃기네.
아, 자리 잘 잡았다.
아, 이거
야, 진짜 기절이다.
오더 누구냐?
예상하고 온 거죠?
<laughs>
오도 지렸다.
보급 떨어지는 곳으로 딱 떨어졌네.
<laughs>
A few moments later.
아, 그거 왜 싸? <laughs> 달려.
킬딸.
달려.
아!
달려야 된다니까.
킬딸 킬딸.
좋았다.